네, 저희 먼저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차렷 명예롭게 인사.
네, 홍보, 홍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희도 또 어김없이 우리 배우분들과 감독님께서 소중히 사인을 해주시고 또 선물도 나눠드리는 시간 가질 텐데 여러분들이 또 호응도 많이 해주시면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지금 그곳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저희 최대한 여러분 시간 태양의 노래 지난 수요일 개봉해서 어, 주말 무대에서 오늘 오늘이 첫 번째 상영관입니다, 여러분.
언니 저번에 영화도 뭐, 영화도 봤어요. 게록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또 오늘 재미있게 보신 태양
감사합니다.
네, 더운 날씨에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아, 따뜻한 가슴으로 집으로 돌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태양의 노래에서 민준 역할을 맡은 차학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무더운 날씨에도 어, 황금 같은 주말을 태양의 노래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의미 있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를 함께 해주셔서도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재밌으셨나요? 네, 그렇다면 여기저기 많이 퍼뜨려서 많이들 보실 수 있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미솔 역의 정지소입니다. 어, 오늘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은, 어, 주변에 많은 입소문 부탁드립니다. 어, 여기 있는, 어, 네. 어, 개인 인스타그램이랑 트위터에, 어, 많은 관람평 남겨주시면
이렇게 인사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